음, 잔머리가 너무 많아. 저 지금 의티비 촬영하려고 촬영장 왔는데 지금 저만 빼고 다들 다른 촬영장을 잠깐 가가지고 지금 여기 저 혼자 남았어요. 그래서 제가 촬영장을 잠깐 구경을 몰래 시켜주려고 합니다. 오늘 촬영장 되게 집 분위기 같이 되게 아늑하게 돼 있고, 아, 거울이 너무 넓다. 그 이렇게 조명이랑 카메라랑 같이 이렇게 찍는답니다. 항상 여기서 찍는 게 아니라 되게 그 장소를 바뀌어서 많이 찍는데 오늘은 여기서 촬영을 합니다. 언제 오실까?
안녕.
<laughs>
아, 안 돼!
이걸로 움직여. 그네.
이거?
짠. 야, 근데 이거 장갑 있어. 내가 되게 막 야, 먹다가 내 옷, 옷털, 우리 털 나올 것 같아.
한, 한 이 정도 잘라? 이 정도 자르면 돼.
이건 너가 할 수 있잖아.
앙고라. 이게 먹다가 앙고라 나올 것 같아.
전자레인지?
오, 오.
야, 이거를 이렇게 쏟으면 어떡해.
진짜 좀 하네.
아니, 은빈아. <laughs> 좀 털어줘. 될 것 같아. 야.
마지막으로.
아,
잠깐, 잠깐, 잠깐.
야, 이걸 내가. 오.
그러니까 이거 보면 빵 못 먹는다니까.
아, 빵 진짜.
그.
우리 백십사?
이 잠깐.
조금만 더
아, 더 잘라요.
잘라서 넣어야지. 잘라서
아, 알았어.
음.
덩어리로 넣으면 안 돼.
빵 못 먹는다니까.
아, 빵 진짜.
어.
그럼 얘 어떡하냐?
얘 건, 건져.
괜찮아.
건질까요?
아, 상관없어.
건져서 건져서 어, 찔러.
아, 네.
여기
그래서 큐브로 큐브로 잘라.
음, 괜찮아.
큐브.
레몬 아이싱으로 넣으면 괜찮지 않을까?
진짜 많이 먹었어.
생길 거라 생각 계란은 이쪽까지 하라고 뭐.
빵은 계량이
아, 얘는 있잖아, 맞아.
아, 모자라다. 헐, 어때, 이 정도?
아까 아까.
어때?
맞잖아.
뭘?
아, 더 넣어야 돼 이제.
바닐라 오일.
더 넣어야 돼. 아까 사실. 네. 네, 채훈이랑 같이.
대박. 야, 우리 잘한 것 같아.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야, 괴생겼어.
<laughs> 어, 약간 아, 너무 투머치 아니야?
깜짝 놀랐어.
지금 저희 집에 책은 이것밖에 안 들고 왔어요. <laughs> 저 사람 해부학, 해부학 할 때 공부했던 책들이랑 이 임종평 준비하는 교재들, 그리고 본과 때의 교과서라고 할 수 있는 케이엠엘이 예상문제집이랑 맥잡기 이렇게만 들고 왔는데 이렇게 해도 되게 많죠. <laughs>